끝내기 전에 다른 것 좀 하다가 또 custom 버튼 하나 더 만드는 걸로. 아, custom 버튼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Yuki 버튼으로 Yuki 버튼. 아, 이게 아니지. 이걸로 해야죠. 그리고 아까처럼 여기도 아까처럼 들어가는 건데 여기는 아까 뭐 있었지? 여기다가는 여기다가는 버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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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allback이랑 widget child를 넣는데 여기는 callback은 callback대로 들어가는 것 같고 여기가 맞고 여기다가는 레벨이 들어가고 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죠. 포커스가 들어가고 대신에 focus node는 new가 이제 여기는 new가 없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 나머지는 이제 custom 버튼이 들어가는 건데 여기는 아까 전에 말씀 제스처 이렇게 들어가고 이벤트가 들어가야겠네요. 이벤트는 void hand pressed hand pressed는 focus focus를 라고 놓고 widget에 press를 넣고 그래서 여기에 이벤트가 들어가는 거죠. 그 이벤트 들어가기 전에 onTap underbar handle 아니 underbar hover 말고 아, 왜 안 들어가? 아니, 핸들이었지. Handle press. 그 다음에 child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focus action 어 이렇게 들어가겠죠? 색깔을 줘야겠네. 색깔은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다 custom 버튼을 만드는 거랑 별반 차이가 없어서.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액션을 지금 좀 이런 식으로 map으로 해서 이용하고 그 다음에 실행될 때 여기다가 이걸 만들었잖아요. 여기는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면 귀찮으니까 뭐 그, 저렇게 해도 되는데 어차피 뭐 지금 이거는 대단한 그 custom이 아니니까 그냥 content outline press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컷. 아, 근데 지금 아까 전에 끝낼 걸 괜히 괜히 하는 것 같네. <laughs> Action intent 아까 전이랑 그랑 다 동일해요. 다 똑같죠, 여기. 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 어느 시점에 이제 실행시키냐가 문제지 뭐 별 차이는 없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모양을 만들어야죠. 모양은 이 올해 아니 올해 child는 텍스트인데 여기 위젯에 아까 전에 레벨 여기 위에 있는 거 선언해 놓은 거 있죠? 저기 레벨 여기 여기 레벨 그거를 이제 가져다 쓰는 거죠, 여기다가. 그리고 decoration deco 이제부터 모양이죠.
duration인데 박스 decoration 컬러는 비지 컬러고 border는 border all line outline, 그다음에 ellipse width는 yellow 비지 컬러 있었죠. 그러면 치면 되고, 자, 그러면 custom 버튼을 만들어 줬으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여기다가 똑같이 버튼을 Yuki 버튼을 Yuki 버튼 프레스 됐고, 클래스는 레벨인데 여기다가는 클릭 한글로 씁시다. 아니다. Yuki 버튼 클릭하고 여기다가 아, 그거 이벤트 이벤트 넣을까요? 이벤트 이벤트를 요거를 찍읍시다. Yuki 버튼 이렇게 하면은 동작이 되겠죠. 대하죠. 되겠죠가 아니고 대, 대하죠. 그러니까 custom 버튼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를 이용을 해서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custom 버튼을 만들겠다. 지금 뭔가가 틀렸네. 뭔가가 틀렸어요. Yuki 버튼 이거를 잘못 썼구나. map에, map인데 어떻게 보면 일종의 map에 콤마가 들어가 있는데 세미콜론은 있네요. 아, 컴퓨터가 또 깜빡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검게 나오는 건 아니겠죠? 모니터가 문제인지 컴퓨터가 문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아, Yuki 버튼 나오는데 클릭을 누르면 다 동작도 제대로 되죠. 근데 hover 같은 건 안 되는 이유, 안 되죠. 당연히 안 되겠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이벤트를 줬죠. hover 할 때 이벤트 이벤트. 근데 여기는 지금 hover나 그런 거 할 때 이벤트를 안 줬으니까 hover만 한번 가져다가 이벤트를 줍시다. 어떻게? 이벤트 뭐 여기다가 custom으로 주면 되는 거니까 value 값이 들어왔을 때 value에 되죠. 여기도 이런 필요 없고 그 value 값을 어떻게 is is hover hover가 hover에다 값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주고 그 이벤트는 hover 이벤트는 동작을 하겠죠. 다시 짠, 짠 이렇게 custom. 이게 더 편할 수도 있겠다. 근데 이 버튼을 custom 버튼 만들어주나 이만한 코딩 양이 나오는 건데 참 모르겠네요. 하여튼 또 추가로 하나 더 해봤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한번 한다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서 custom 버튼을 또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자, 진짜 끝내요. 바이바이.